이번 글자는 도타울 돈자입니다. 자, 도탑다라고 하는 것은 두 사람의 관계가 사랑이 깊다, 뭐 인정이 있다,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. 자, 글자의 형태를 볼까요? 네, 누릴 향자와 칠복자로 합쳐진 글자죠. 자, 아들 자자가 있습니다. 아들 자자는 그냥 아이라고 연상하셔도 좋고요. 이 글자는 높을 고자인데 밑에 아들 자자 때문에 생략이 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아이들을 놓고요. 그 아이들이 행복한 삶을 살길 원하죠. 그 아이가 정말 제대로 된 삶을 누리며 살길 원합니다. 그래서 이 글자는 누릴 향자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. 내 아이들이 높은 사람이 되어서 삶을 누리고 살았으면 하겠죠. 그런 마음에 가끔은 말 안 들으면 어떻게 해요? 매로 쳐서 다스리기도 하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가 싸우고 등 돌리는 게 아니에요. 그러면서도 사랑이 깊고 인정이 있죠. 그것은 둘의 관계가 도탑기 때문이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네요. 한 줄 설명을 볼까요? 부모는 자식이 누리며 살라고 매로 쳐서 가르치기도 하는데 그래도 둘의 관계는 도탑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네요.